안녕하세요. 저는 김포검사소의 수입검사 업무를 맡고 있는 조혜연이라고 합니다. 김포검사소가 개소한 올해 3월 30부터 근무하고 있습니다. 전문성도 기르고 그 동시에 보람과 자부심을 얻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식약처에 입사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주된 업무는 수입검사 업무로 관할 보세구역에 반입된 수입 제품을 국민의 유통 전에 안전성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18년 7월 23일부로 경인청 평택수입검사소에 오게 된 신규 임용된 하동욱이라고 합니다. 수입되는 식품에 대해서 안전하게 유통되도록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민원 상담을 굉장히 자주 하는 편인데요. 예전에는 이 시간이 굉장히 길었는데 지금은 이 시간을 많이 단축을 했고요. 이런 신속한 대응으로 민원 처리 속도도 상승되고 저희 회사 자체의 수익성도 증가돼서 저도 효율적인 업무 처리가 가능함에 따라 제 나름의 저녁 있는 삶이 <laughs> 생겨서 아주 요새는 좀 보시다시피 웃음이 많이 늘었습니다.
여기 관련된 다른 물류 업체들도 아주 친절히 상담해 주셔서 많은 민원을 해결하고 있습니다.